제가 나름 운동을 한다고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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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했는데 안 돼갖고 세란마, 세렌 이모, 잠시만요. 이게 빨리 걷는 거라도 좀 하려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하면은 저희 딸이 되게 싫어해요. 전 집에 오면 이 옷만 입는 게 편하거든요. 이렇게 빨리 이렇게 빨리 빨리 이렇게 걷고 운동하면 엉덩이로 계속 걸었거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<laughs> 이게 아닌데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이거 아닌데. 그냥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빠른 걸음으로 이렇게 이렇게 빨리 걷고, 이렇게라도 움직이면 안 움직이는 것보다 낫잖아요. 근데 되게 완전 몸치가 아니었는데 하나, 둘, 이, 이게 안 돼요 지금. 하나, 둘, 셋, 넷. 아닌가? 딸이 아니라 그랬는데. 하나, 아니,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모르겠다. <laughs> 예, 빨리 걷는 거 이것만, 이거 <laughs> 다시 가르쳐줘봐. 하나, 둘, 셋, 넷. 맞아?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아, 운동하기 힘들어. 하나, 둘, 셋, 넷. 둘, 셋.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덟. 이렇게라도 움직이지 않으면 운동을 할 수 없어. 트위스트 원방 갖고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다시 연습해갖고 다시 할게요, 여러분. 여러분들도 조금이라도 이렇게 운동 해보시면 강시, 강시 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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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.